오늘도 이 예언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예레미야 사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핵심 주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최고의 복임을 말씀해 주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위기에 처하면 다짐을 하고 결심을 합니다. 그러나 막상 그 문제들이 해결이 되어지면 사람들은 그 다짐과 결심은 뒤로 한 채 다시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유다 백성은 예레미야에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간청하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시든 순종하겠다라고 다짐을 합니다. 그러나 다짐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죠. 그들은 자기들이 답을 정해놓고 하나님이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계획에 맞추어 주기를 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요하난을 중심으로 한 유다의 남은 백성들은 애굽으로 가지 아니하고 순종하여야 하지만 결국 그들은 자기의 의지와 자기의 뜻대로 불순종의 길을 걸어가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 안 하셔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알려졌지만 내가 하고 싶고 안 하고 싶고의 관점에 따라 이익과 손해의 관점에 따라 선택하는 이 요하난의 유다의 남은 백성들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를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기도라고 하는 것은 내가 정해놓은 뜻을 하나님 앞에 설득하여 그 뜻을 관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앞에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갈등을 일으킬 때에 하나님의 뜻 앞에 내 생각을 조정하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복된 삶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일 절로부터 삼 절까지는 이 요하난을 중심으로 한 유다의 남은 백성들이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일 절, 이에 모든 군대의 지휘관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호사야의 아들 여사냐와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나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요하난은 어떠한 인물이었습니까? 어제 묵상하신 말씀 안에서 이스마엘이 이 유다의 남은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어디로 가는 길이었습니까? 모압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 이스마엘의 무리를 뒤쫓아서 유다의 남은 포로들을 구출해내었고, 그러나 이스마엘을 중심으로 한 열 명의 암살단이 느부갓네살이 세운 그다랴 총독을 죽인 것을 바벨론이 알면 보복해올 것이 두려워 유다에 남지 못하고 애굽으로 가려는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묵상하신 말씀의 한 장소가 등장하고 있지요. 그것이 게롯 김함이란 곳입니다. 게롯에 있는 여인숙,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가는 그 길에서 예레미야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를 요청하죠. 그런데 이 요하난의 요청에 대하여 우리가 한 가지 의문점을 갖게 됩니다. 여기 말씀해 보시면 이 절, 삼 절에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가 아니라 당신의 하나님, 당신의 하나님, 그리고 오 절에도 당신의 하나님이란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가, 너의 하나님인가? 물론 그 하나님은 구원받은 나와 구원받은 너, 구원받은 우리 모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지금 요하난의 하나님에 대한 인식의 태도는 하나님은 자기와 상관없는 제삼자적 존재로 호칭하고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러한 태도는 종교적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 신뢰의 자세가 아니라 종교인의 자세의 기도일 뿐입니다. 그에게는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 하나님 존재에 대한 목적의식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의 힘을 이용하려 할 뿐인 것입니다. 사 절부터 육 절은 여호와께 순종할 것을 다짐하는 사람들의 외형적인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 절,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말을 들었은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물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요하난은 하나님을 향하여 당신의 하나님이란 표현을 쓰는데 예레미야는 너희 하나님이란 표현을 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레미야의 말을 통해서 요하난을 중심으로 한 유다의 남은 무리들이 그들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예레미야는 말합니다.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릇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이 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이것이 선지자의 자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들이 듣고 싶어하고 듣고 싶지 않은 메시지의 취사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가감없이 전달하겠다는 것입니다. 오 절, 그들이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하나님이 어떠한 말씀을 하시든지 우리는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그런 뜻이죠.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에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응답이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상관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요하난을 중심으로 한 유다의 남은 백성들은 하나님이 어떤 말씀하시든지, 즉 우리에게 이익이 되든 손해가 되든 하고 싶든 하고 싶지 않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는 그대로 순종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말대로, 이 다짐대로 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러나 그들의 입술의 말은 순종을 말하지만 그들의 마음의 저 깊은 곳에는 자기에게 이익이 되면 하고 이익이 되지 않으면 하지 않겠다는 저 마음의 밑바닥의 마음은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 요하난을 중심으로 한 유다의 남은 무리들은 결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입술과 그들의 선택이 다른 이중적 삶의 태도인 것이죠. 여러분, 이 자세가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요? 하나님 어떻게 하시든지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응답해 주셨는데 그 응답의 내용이 내가 하고 싶지 않는 내용이라면 기꺼이 하지 않는 우리의 이 강팍함이 오늘 그들의 강팍함과 닮지 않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순종할 때 이루어질 구원에 대하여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칠 절, 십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이제 요하난을 중심으로 물었던 그 기도에 대하여 우리의 갈 길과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물을 때에 열흘 후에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그들이 갈 길과 그들이 행할 일을 알려주셨습니다. 팔 절 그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과 백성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다 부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보내어 너희의 간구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이르되 이르니라. 십 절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 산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뜻을 돌이킴이라. 아멘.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 그 요하난과 유다의 남은 무리들에 대하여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말입니다. 이것은 창세기부터 한결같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흉년 중에 애굽으로 내려갔듯이 오늘 그달야를 죽인 그 바벨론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애굽으로 내려가고 있는 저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내려가지 말라, 내려가지 말라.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 땅에 눌러 앉아 살으라. 그러나 이 땅은 바벨론의 보복이 두려운 땅입니다. 황폐해진 땅입니다. 황무한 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애굽에 가지 말고 이 땅에 눌러 앉아 살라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며 너희에게 내린 재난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시겠다. 다시 한번 놀라운 회복의 약속, 구원의 약속을 주고 계십니다. 여기까지 한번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저들은 우리가 갈 길과 무엇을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 물어달라고 했고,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간구하여 열흘 만에 응답을 받아 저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들은 애굽으로 가지 말라. 오늘 요하난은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든지 좋든지 싫든지 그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했고, 하나님은 이 땅에 머물러 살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나 요하난 중심으로 한 무리들은 이미 저 마음속에 애굽을 향한 마음을 갖고 있었고, 입술로는 순종을 말했지만 유다에 머물라는 말씀 앞에 저들은 결국 불순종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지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그들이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했던 근본적인 이유는 바벨론의 보복 때문이 아니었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언급해 주십니다. 그 왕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희를 지켜줄게. 염려하지 마라.
십이 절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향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너희가 순종하여 이 땅에 머물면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바벨론의 왕도 포로로 잡아간 너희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리고 그다랴를 죽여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너희를 불쌍히 여기게 될 것이다. 포로로 잡아간 그들조차도 너희의 본향으로 돌려보내줄 것이다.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지 않습니까? 긍휼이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나는 여전히 애굽으로 가고 싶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분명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내 생각을 내려놓고 현실은 두렵고 현실은 무섭고 현실은 황폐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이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믿음의 길이고 우리가 걸어가야 할 광야의 여정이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예레미야 칠 장 십육 절을 통해서 예레미야에게 이 유다 백성을 위하여 더 이상 기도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자, 예레미야 칠 장 십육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이제 예레미야 사십이 장에 예레미야의 기도를 하나님은 들으시고 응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나의 하나님인가 당신의 하나님인가, 오늘 이 부분에 분명히 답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하고 나의 구원자가 되어야 되고 나의 아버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또 한 가지 이 본문을 통해서 적용해야 할 것은 입술로는 하나님이 어떠한 말씀을 하시든지 좋든지 아니 좋든지 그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응답은 저들이 하고 싶지 않은 내용이었기에, 즉 유다에 머물러 살라고 하는 말씀이었기에 자신들의 원함과 하나님의 응답이 다를 때 저들은 자신들의 원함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 나의 원함과 하나님의 뜻이 다를 때, 충돌할 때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이것이 신앙생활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이 왕인가, 내가 왕인가? 갈등이 있지만 그 갈등을 하나님의 뜻으로 조정해내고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에 우리 모두 쓰임받는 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